엄청 크게 싸웠었어요. 엄청 크게 싸웠었어요, 한번. 그러니까 엄청 크게라는 게 막 여러분 생각하는 그런 크게 아니라 저희 딴에서는 말다툼이었는데 그냥 엄청 큰 거였어요, 저희 딴에서는. 그래서 아무튼 연습생 때 퇴근하기 직전이었는데 그때 엄청 크게까지 아니고 좀 꽤 싸워가지고 주연이 형이랑 둘이 이제 좀 얘기를 했죠. 근데 그 당시에 이제 주연이 형이 이제 집을 가야 됐었어요. 그때는 집을 갔어야 되는데 이제 버스를 놓치면 안 되니까 그 시간이. 그래서 버스 막차 시간 놓치면 안 돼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막차 놓치면 안 되는데 막차가 거의 다 왔는데도 계속 저랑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얘기를 풀려고. 그래서 얘기하다가 얘기하다가 제가 주연이 형한테 형 다음에 내일 얘기하자고, 형 막차 놓치겠다고 그러다가 해서 형이 그렇게 해서 가고 그 다음날에 와서 또 아침에 그냥 얘기를 하고 풀고 나서 뭐 그때부터 되게 친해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막차 오기 직전까지 형이랑 막 얘기하면서 주연이 형이 저한테 한 말이 있었어요. 형은 남동생이 있다. 근데 남동생이 있는데 남동생이랑 엄청 친하고 그리고 형이 농구를 좋아해서 남동생이랑 같이 농구하는 것도 좋아하고 하는데 너를 약간 내 남동생처럼 생각을 한다. 그래서 형이랑 나중에 시간 되면 같이 농구도 하고 그러자. 뭐 이러면서 얘기를 했어요. 그렇게 막. 그래서 뭔가 그때부터 좀 친해진 것 같은데.